안녕하세요. 하늘정원에 사는 깨비 다육맘입니다. 정말 덥지요? 아, 정말 덥습니다. 지금 어, 오후 두 시 반이 됐습니다. 아, 제가 오죽했으면 <laughs> 오죽했으면 일하다 말고 잠시 한가한 시간을 틈을 타서 지금 옥상에 와 있습니다. 아이들이 너무 걱정이 돼가지고 어, 차광막을 쳐놓고 갔긴 했는데 그래도 걱정이 돼서 한번 와봤어요. 가게와는 집과는 한 이 분, 삼 분 정도의 거리인데 이제 자전거를 자주 이용을 합니다. 그래서 자전거 타고 후딱 왔다가 또 살펴보고 후딱 가고 그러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아이들 지금 너무 덥다 보니까 아, 있으면서도 그냥 안절부절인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아이들 잘 있는지 확인 한번 하러 왔습니다. 요즘 아이들 무너진 아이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어, 저녁마다 올 때마다 아, <laughs> 아이들 둘러보는 게 겁이 날 정도예요. 지금 비닐 어, 가림막은 저렇게 한쪽으로 밀어놓은 상태고요. 음, 요렇게 차광막을, 이게 몇 프로인지는 제가 모르겠어요. 다육이 키우기 전서부터 사용하던 거라서 제가 어, 쓰던 거 그냥 어, 조금 수선해 가지고 쓰고 있는 거거든요. 그리고 어, 이쪽에 차광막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조금 햇볕이 많이 들이쳐 가지고 아, 이쪽 아이들이 조금 걱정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집에 남아있던 커튼, 커튼, 레이스 커튼으로 해가지고 잘라서 제가 이쪽을 어, 살짝 좀 덮어줬어요. 그러니까 어, 많이는 음, 안 가려지겠지만 그래도 이만큼이라도 좀 가려줘야 될 것 같아서 가려줬고요. 어, 어, 그래도 다행히 아이들은 잘 어, <laughs> 버텨주고 있는 것 같긴 합니다. 아, 그래서 지금 이제 올해 여름만 지나고 나면 저도 어, 너무 기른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좀 노심초사 너무 안절부절하고 아이들 키웠거든요. 근데 어, 이제는 다른 고수분들 키우시는 거 보니까 비 오는 거 다 맞추기도 하고 햇볕은 햇볕대로 또 다 어, 쬐어주기도 하고 그렇게 하면서 강하게 다지시더라고요. 그래서 저희도, 저도 어, 이번 여름까지만 좀, 음, 이렇게 <laughs> 좀 더 하고, 어, 더 관리하고, 그 다음에 이제 가을서부터는 아이들 조금, 음, 강하게, 아, 비 오는 거 맞춰가면서 조금 조금씩 햇빛 늘려가면서 아이들 다져주려고 어, 계획을 잡고 있습니다. 저도 어, 이제 조금 조금씩 배워가다 보니까 고래야 아이들이 더 강하다는 거를 알게 됐어요. 그래서 음, 좀 강하게 키우는 게 아이들을 위해서도 어, 좋을 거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어, 그래도 아이들 버티는 아이들은 잘 버텨주고요. 어, 가는 아이들은 또 어쩔 수 없어요. <laughs> 보내줘야지. 요거는 그전부터 어, 샴페인인데 조금 안 좋기는 한데 아직 잎장이 막 떨어지거나 이러진 않아서 그냥 좀 두고 보고 있는 중이고요. 그리고 요거, 요 아이는 엘엑스라는 아이인데 잎장 그 생장점이 좀 물러가지고 제가 요거 해줬고요. 그리고 여기 마리드 금 하나에는 요렇게 지금 되어 있는 상태고요. 말랐어요. 어, 그리고 또 다른 아이들 보면 여기 이렇게 아이들 후두둑 다 떨어졌던 아이들 지금 아, 너무 자구들 나오기는 하는데 너무 힘들어 합니다. 이렇게 너무 더워요. 지금 이 차광막도 환풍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지금 저는 여기 이렇게 선풍기 요거 하나 계속 돌리고 있고요. 이쪽에도 이렇게 하나를 더 돌리고 있어요. 아, 근데 바람 자체가 더워요. 바람 자체가 너무 더워서 우선은 이제 통풍을 뭐 목적으로 한다고는 하는데 이 안이 너무 찜통입니다. 이 웨스트 레인보우도 지금 가게 생겼습니다. <laughs> 이렇게. 아, 그리고 이렇게 쭉 보시면 뭐 요, 요 저기 루돌프, 루돌프도 아래가 조금 여기 상태가 안 좋아요. 이렇게 안 좋아요. 그리고 지금 여기 요 아래, 여기 아래 잎장이 조금 노랗죠? 요거 빨리 마르라고 이렇게 가위집을 조금 이렇게 내줘, 내주면 좀 빨리 마르거든요. 어, 그냥 떼려니까 잘 안 떼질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가위집 주고요. 여기에도 보시면 이렇게 일본 라지아가인데 여기 요 아래도 이렇게 조금 이렇게 노랗죠? 요것도 이렇게 가위밥을 좀 내주면 금방 아물어요. 아니, 금방 <laughs> 아무는 게 아니고 금방 좀 마른답니다. 이렇게 어, 저녁마다 와서 이렇게 계속 둘러봐주고 있어요. 그리고 그 와중에 여기 보시면 이렇게 루신다, 이렇게 요거는 예쁘게 약간의 색감을 좀 오르고 있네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렇게 퍼플 딜라이트가 이렇게 많이 웃자랐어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그죠? 아, 이것도 웃자라고. 아, 여기 롤리폴리도 지금 웃자랄 기세라 지금 이쪽 밖으로 내놨는데 그렇다고 햇볕 밖으로 내놓을 수는 없을 것 같고 화상 입을까봐 그것도 걱정되고요.
아, 여기저기서 다들 정말 너무너무 힘듭니다. 여기 온슬로우도 여기 조금 살짝 화상을 입었고요. 요거 에스메랄다 요거 고급 비싼, <laughs> 비싼 아이인데 <laughs> 이렇게 처참하게 됐습니다. 아, 그래도 어, 대체적으로 잘 버텨주긴 하고 있고요. 우리 요 방울복랑이 어쩌면 좋아요. 아직 뿌리도 다 잘 못 내렸는데 지금 세 아이 중에 한 아이만 지금 버티고 있어요. 두 아이는 지금 안 되겠습니다. 이 아이는 갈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거 대품인데 이름은 모르는데 정말 오래 키웠던 아이거든요. 근데 이 아이도 다 무너졌습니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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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시면 여기랑 여기도 다 이렇게 무너졌어요. 여기 이렇게 어, 어쩔 수 없네요. 그리고 예, 저쪽에 저희 무너진 아이들 보여드릴게요. 아, 너무 속상합니다. 근데 뭐 어쩔 수가 없어요. 이쪽에는 이제 조금 아픈 아이들, 그리고 저기 잎꽂이 아이들을 이렇게 해놨어요. 이렇게 제가 아침에 갈 때 이렇게 햇빛 그늘 좀 생기라고 이렇게 쳐주고 가요. 근데 지금 여기 아이들 다 지금 <laughs> 아픈 아이들입니다. 이렇게 아픈 아이들이고, 요, 그래도 이 와중에 그 잎꽂이 아이들은 잘 버티고 있고요. 여기 이렇게 많이 무너졌습니다. 이렇게. 아이고 참. 이 아이들 이제 그늘에서 좀 말리려고, 말르라고 여기다 이렇게 놨고요. 여기도 이렇게 있고요. 이제 계속 무너지고 있네요, 아이들이. 아, 예년보다 더위가 빨리 오다 보니까, 그리고 장마는 이제 하나, 어, 보내버렸는데, 어, 보냈는데, 그 뒤에 이제 폭염이 너무 빨리 왔어요. 그래서 열대야로 저희도 어제부터 처음 저기 잘 때 에어컨을 틀고 잤답니다. 아, 도저히 너무 더워서 참지를 못하겠더라고요. 아, 정말 걱정입니다, 걱정. 이게 이제 한 달을 더 저희가 버텨야 돼요. 그 아이들, 어, 잘 좀, 아, 가지 말아야 될 텐데 정말 걱정입니다. 아, 근데 뭐 약한 아이들은 갈 수밖에 없기는 한데요. 그래도 아이들 잘 버텨줬으면 좋겠고, 저녁마다 정말 아이들 둘러보기가 겁이 나는 상태예요. 저도. <laughs> 예, 오죽했으면 제가 일하다 말고 이렇게 여기 와서 점검을 하겠습니까? <laughs> 아, 여러분들, 어, 지금 제가 잠깐 와 있는데도 불구하고 막 눈에 막 얼굴에 다 땀투성이에요. 정말 더워요. 그리고 옥상이라는, 어, 환경이 좋은 것도 있지만 여름하고 겨울에는 정말 정말 안 좋은 것 같아요. 아, 그래서 그 항상 미리미리 여름하고 겨울을 대비해서 음, 그, 어, 준비를, 어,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저도 미리미리 준비한다고는 하는데, 어, 생각을 미리미리 하시고 아이들, 어, 관리 잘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도 요 한 달만 지나면 좀 괜찮아질 거라 믿고, 아, 저도 열심히 아이들 지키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시고 시원한 하루하루 되시고요. 아, 시원한 것 좀 드시면서, 어, 냉면 <laughs> 아시죠? 냉면, 시원한 냉면 얼음 동동 띄운 거 그거 한 그릇씩 드시고 힘내셔서 또 우리 아이들 지켜볼게요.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다음에, 어, 가는, 보내는 아이들 없이 즐거운 마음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그러길 바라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